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돌이입니다. 오늘은 그 스텝 1, 그 다음에 스텝 2 부분을 조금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아울러서 의외로 이 풀어 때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스텝 1에서 조금 더 코킹을 이용해서 빨리 풀어 때리는 이 스텝 1 부분이 의외로 좀 이 모션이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얼리 코킹을 해서 풀어주는, 요거를 조금 더 많이 연습을 한번 해주시고요. 요즘 워낙에 컨벤셔널한 스윙에서 테이크 어웨이를 했을 때 낮고 길게 빼면서 스퀘어 상태로 유지한 상태에서 백 스윙을 이렇게 하는 것이 워낙에 익숙하다 보니까 이 ST 스윙에서 테이크 어웨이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ST에서는 조금 더 셋업을 하실 때 조금 더 임팩트 포지션을 살짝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머리의 위치는 살짝 뒤에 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비교적 컨벤셔널보다는 코킹을 조금 더 빨리 해주시는 것이 조금 더 풀어 때리는데 조금 더 유리하십니다. 그래서 여전히 낮고 길게 테이크 어웨이를 하시는 분들은 좀 여기에서 풀어 때리기가 어려울 겁니다. 만약에 풀어 때린다면 뒤에서 풀어지기 때문에 많이 부담되시거든요. 자, 그래서 테이크 어웨이를 하실 때 조금 얼리 코킹 느낌으로 테이크 어웨이를 해주시면 조금 더 다운스윙 과정에서 풀어 때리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 ST 스윙이 웨지는 물론이고 숏 아이언 이런 부분까지 원리는 모두 다 같습니다. 자, 보시면 웨지나 숏 아이언 같은 경우 여기서 풀어 때리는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프로치를 하실 때에도 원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프로치의 원리까지도 모두 다 같기 때문에요. 어프로치나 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작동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언을 또 보게 되면요.
Take away cocking back을 하실 때 약간 early cocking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 이유는 뭐냐면 컨벤셔널보다는 이 take away cocking back의 이 반지름보다는 조금 더 ST 스윙이 조금 더 작습니다. 반지름이 조금 작지만 반지름이 작은 만큼 헤드의 속도는 몸과 붙어 다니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돌아갑니다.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너무 반지름을 크게 하신다고 해서 이것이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상태에서 백을 해주시는데, 물론 이제 왼쪽에 어깨가 내려오는 것이 맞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이 왼쪽 어깨가 내려오시다 보면 이런 모션이 나옵니다. 이것은 왼쪽 어깨가 이 중심선에 약간 평행하게 다니는 것이 ST 스윙에서는 훨씬 더 좋습니다. 컨벤셔널이나 body turn에서는 조금 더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 좀 <clears throat> 훨씬 더 좋거든요. 하지만 이 ST 스윙에서는 어깨는 약간 되도록이면 수평으로 다니시고 이 상태에서 팔로 풀어 때려야 되기 때문에 이때 어깨가 너무 많이 내려가게 되면 풀어 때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드로우 구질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리는. 채가 비록 길어지고 볼이 앞에 오지만 원리는 같습니다. 셋업 상태에서 코킹을 조금 빨리 해주시고요. 여기서 풀어 때리고 나갈 수 있도록 takeaway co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 우드나 드라이버도 원리는 같습니다.
자, 드라이버도 이 상태에서 먼저 치고 돌고, 네, 치고 돌고, 이 원리에 의해서 쳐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쳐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컨벤셔널의 원리는 하체에 도는 회전의 힘에 의해서 상체가 함께 동기화돼서 도는 것인데요. 이 ST 스윙은 반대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상체가 자, 팔로 친 상태에서 이 치는 회전력 때문에 상체가 돌고요. 따라서 이 볼이 맞고 난 다음에 하체가 같이 동기화돼서 돕니다. 자, 어차피 모든 골프의 스윙은 상체가 회전하게 되면 하체는 고정되게 되고요. 또 아울러서 또 하체가 회전하게 되면 상체는 회전을 하면 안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동기화돼서 돌아가야 조금 더 골프가 먼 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자, 상체 회전 하체 고정으로 가는 시대가 있고요. 하체 회전 상체 고정으로 이렇게 골프의 그런 그 스윙이 이렇게 유행을 타는 그 시대가 있습니다. 이 시대가 약 한 5년 정도나 아주 길게는 10년 정도의 주기를 돌면서 서로 어떤 스타 플레이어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스윙의 형태가 마치 유행처럼 번갈아 가면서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우리 ST 스윙은 하체가 리드를 해서 상체가 동기화돼서 가는 것이 아니라 상체가 회전해서 볼을 때리고 나가기 때문에 이 볼과 볼의 임팩트가 가해짐에 따라서 동시에 동기화가 돼서 힘을 발휘해 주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볼이 멀리 나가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순수한 상체만 가지고 친다면 볼이 멀리 나갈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상체가 회전을 해서 임팩트를 가한 다음에 이때 임팩트와 동시에 하체가 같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제 동기화되는 그 에너지 때문에 볼이 저 컨벤셔널에 못지않게 멀리 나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잘 이해를 하시면서 이 스윙을 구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그 시청자분 공개 강의를 할 때 우리가 그분 같은 경우는 컨벤셔널에 그 다음에 body turn 스윙을 많이 연습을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하셨던 스윙을 최대한 살려서 그 장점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조금 더 효율적인 스윙을 하도록 많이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 스윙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이분이 이러한 그 피지컬적이나 아니면 기술적으로나 이런 부분, 그러니까 body turn으로 가시면 굉장히 잘하실 것 같다, 또는 ST로 가면 잘하실 것 같다, 또는 컨벤션으로 가면 잘하실 것 같다라는 것을 빨리 판단해서 그쪽으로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오셨던 그 시청자분께서는 굉장히 이 유연성이 좋으세요. 그래서 이 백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 어깨가 충분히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도 이 side bending을 어느 정도 잘 쓰시기 때문에 아울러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시게 되면 이 ST 스윙에서 나아가서 지면 반력과 함께 body turn을 조금 더 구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는 조금 더 이 ST 스윙에서 머무르지 않고 body turn까지 조금 더 확장해서 도와드렸는데요. 자, 그만큼 ST 스윙은 그만큼 이 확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궤도를 조금만 고치게 되면 바로 이 스윙은 BT 스윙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을 갖고 있고, 또 확장 가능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ST 스윙을 구사를 하셔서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잘 맞으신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BT 스윙까지 확장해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이나믹 무브먼트로 해서 같이 이 오른쪽의 골반이 같이 출발을 해서 볼을 함께 임팩트를 가하게 되면 조금 더 볼을 강력하게 칠 수가 있고 멀리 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 그 공개 강의 때 말씀드린 거는 보시면 이 기본적인 ST 스윙 상태에서 네, 이렇게 BT 스윙까지 이제 좀 확장을 해드린 거죠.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훨씬 더 볼이 우리가 ST 스윙을 했을 때보다 다이나믹 무브먼트를 통해서 BT 스윙으로 가져가게 되면 볼은 조금 더 적어도 20m 이상은 조금 더 확보를 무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점을 이제 공개 강의 때 또 말씀을 드렸고 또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함께 보충을 해드립니다. 자, 특히 이 스윙의 원리는 퍼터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반 컨벤셔널한 퍼팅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하 진자 운동을 통해서 퍼팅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ST 스윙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서 퍼팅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런 진자 운동보다는 조금 더 상하 운동보다는 이렇게 좌우의 운동, 수평의 그런 운동을 이용해서 이용하기 때문에 퍼터의 헤드가 아주 낮게 낮게 다닙니다. 자, 퍼터를 가장 잘하는 세계적인 프로들의 공통적 특징은 퍼터가 지면을 따라서 아주 낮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울러서 이것을 좀 구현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렇게 세팅을 하다 보면 이 퍼팅을 직관적인 퍼팅을 좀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스퀘어로 우리가 셋업을 하게 되면 계속 공밖에 안 보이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셋업을 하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약간 이 시선이 이 홀을 바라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던 스피스처럼 그 홀을 직접 바라다 보면서 이런 퍼팅, 직관적인 그 퍼팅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퍼팅도 그 ST 스윙의 그 원리와 동일한 퍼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울러서 어프로치의 그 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하나의 원리로 모든 것이 작동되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제 세계적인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역시 hinge and hold입니다.
자, hinge and hold. 네, 이 방식으로 어프로치를 보통 가장 많이 하는데요. 이것이 확장되다 보면 결국에는 body turn 스윙이 되는 것입니다. 네네. 자, 그러니까 body turn이든 ST든 모두 다 컨벤셔널 스윙에서 다 파생된 어떤 branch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것이 그 컨벤셔널 스윙을 구사를 하다가 어프로치든 아니면 숏아이언이든 조금 더 간결한 그 스윙으로 어프로치나 아니면 숏아이언을 달아왔는데, 롱아이언이나 드라이버를 잡아봐도 역시 동일한 비슷한 결과가 나오고 조금 더 간소한 모션을 가지고 스윙을 하니까 결코 거리나 방향에서 뒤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발전되어서 결국 하나의 스윙 형태로 컨벤셔널에 못지않은 그런 그 정형화된 스윙으로 계속 발전해 나갔던 것이죠. 자, 그래서 그 ST 스윙의 그 어프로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일반적인 우리 ST 스윙의 그 스윙 모션하고 모두 다 같습니다. 네, 조금 더 플랫하게 나오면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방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조금 더 방향 자체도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웨지도. 그래서 웨지 자체도 우리가 이렇게 방향을, 네. 자, 오른쪽 또는 왼쪽. 네. 자, 그 다음에 스퀘어. 네, 이렇게 비교적 굉장히 그 자유자재로 방향을 조금 더 컨트롤 하는데 상당히 좀 유리한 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ST 스윙의 여러 가지 그 기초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이 작동 원리가 어떻게 퍼터에서 드라이버까지 미치는지, 또 방향에 대한 컨트롤 부분이 조금 더 어떻게 유리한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 더 상세한 자료, 조금 더 ST 스윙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 또 아울러서 기초적인 부분도 알고 싶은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우리 시청자분들의 여러 가지 요구에 힘입어서 좀 더 다양한 기초부터 아주 고급 스킬까지, 또 스윙의 기술적인 원리까지 다양하게 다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